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제4장 18절에서 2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대단히 위대한 인물입니다. 네, 아브라함을 빼고 기독교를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유대인이든 기독교인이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 그의 믿음이 얼마나 크고 위대했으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라. 복의 근원이 되라. 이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갔답니다. 아주 위대한 믿음입니다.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 닮기 원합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봤잖아요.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이에요? 17절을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없는 것을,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 바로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위대한 믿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16절, 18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 21절 말씀을 보세요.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석같이 믿었다는 겁니다. 아주 그냥 철석같이 믿은 겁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갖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 믿음 내게 주세요. 이렇게 믿어줘야 순종한다니까요. 어떻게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100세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그랬잖아요. 19절에 보면 그가 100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사라 나이 90세예요. 자기 나이 100세예요. 아들을 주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믿었답니다. 그리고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 결국 그래서 그의 후손으로 이삭이 태어나잖아요. 아들이 100세에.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에서와 야곱이 나고 야곱의 12아들이 나고 또 12지파가 되고 또 하나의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그리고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이 나고 다윗의 혈 통해서 예수님이 나왔어요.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믿음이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믿음을 구하십시다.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말씀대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깁니다. 여러분, 위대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늘 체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됐다는 거예요. 그에게 의로 여겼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우리 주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받을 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받았어요. 25절 말씀은 참 위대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거 암송하세요. 예수는 우리 죄를 위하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 이 고백, 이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되어서 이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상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이웃들에게 증거해 줄 수 있는 복음의 좋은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주신 믿음, 그 믿음 안에서 나의 구원을 확신하고 구원의 감격 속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아직도 믿지 못한 자들에게 이 같은 사실을 잘 알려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내신 영혼들을 찾아 구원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